예전엔 제주도 가면 사람 많은 핫플을 먼저 찾았죠. 근데 돌아오면 더 지쳐 있었어요. 이젠 조용히 걷고 가만히 바람 맞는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5위는 외돌개와 이중섭 거리. 절벽 따라 바다를 보고 조용한 예술길을 걷다 보면 문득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4위 오설록 녹차밭. 푸른 들판을 걷는 느낌. 시간도 생각도 천천히 흐르죠. 3위는 협재해변과 한림공원. 한쪽엔 바다, 다른 한쪽엔 숲. 그냥 앉아있기만 해도 충분해요. 2위 휴애리. 사계절 꽃길과 조용한 돌담길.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기에 이만한 곳도 없습니다. 1위 섭지코지. 해안 따라 걸으면 저 멀리 성산일출봉이 반겨요. 여긴 그냥 마음이 쉬는 곳이에요. 사진보다 기억이 남는 여행이 이제 더 좋아졌습니다. 북적이는 곳보다 조용한 제주를 원한다면 이 여행지들 지금 저장해 두세요.